한국폴리텍대학 로봇캠퍼스는 실제 기업체 생산 제조 공정과 동일하게 제품의 설계부터 제작 조립 및 성능 시험까지 전체 공정이 유기적으로 통합되어 다양한 실습과 경험이 가능하도록 개방형 러닝 팩토리가 구축되어 있습니다. 특히 실습실의 칸막이를 제거하고 1층부터 4층까지 생산 공정별로 제조 장비가 배치되어 있어 실제 시제품 생산이 가능한 개방형 공장을 구현하였으며, 로봇캠퍼스 공학관에서 생산되는 초기 시제품은 실내용 드론으로 향후 학생들과의 프로젝트 과제를 통해 로봇팔, 이송 로봇 등의 다양한 시제품을 제작할 예정입니다. 그럼 한국폴리텍대학 로봇캠퍼스 공학관을 만나볼까요? 1층입니다. 기계부품 생산실에서는 설계된 로봇기구 부품을 직접 제작하며 3D 스캐너를 이용한 역설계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설계된 도면을 통해 레이저 커팅기로 소재를 자르고 범용 선반과 밀링으로 1차 가공을 하며 CNC 선반과 machining 센터에서 원형 가공, 3축 가공, 5축 가공 등의 작업을 통해 제품의 형상이 만들어집니다. 또한 초정밀도의 제품을 가공할 수 있는 고속정밀 가공기와 시제품 제작을 위한 3D 프린터를 활용하여 드론 프레임과 프로펠러도 직접 제작합니다. 1층에서 제작된 부품은 2층 전자부품 생산실과 3층 부품 조립 생산실로 전달되어집니다. 2층으로 올라갑니다. 전자부품 생산실에서는 전자회로 프린터를 이용하여 전자회로 기판이 만들어지며 전자부품 장착 장비를 이용해 전자부품이 조립이 되고 고성능 계측기를 이용한 성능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2층 생산실에서는 협업 로봇 인증센터가 국내 최초로 만들어지며 협업 로봇 운용과 정비에 관련된 체계적인 교육을 통해 공인된 자격을 받게 됩니다. 3층으로 올라갑니다. 부품 조립 생산실에서는 사람과 로봇이 협동하여 제품의 조립과 생산이 이루어지며 이곳에서 초기 시제품인 드론이 최종 조립되어집니다. 조립된 완제품은 모바일 로봇을 통해 창고로 이송 적재되고 자동으로 재고 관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생산 과정에서 수량 및 공정 진행 상황은 실시간으로 4층의 공정 모니터링 실습실로 전송되어 생산 정보가 모니터링 되어지고 가상 물리 시스템을 이용해 다양한 시제품을 위한 자동화 생산 라인 설계와 성능을 사전에 모델링하고 분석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4층으로 올라갑니다. 인공지능과 다양한 로봇 플랫폼을 활용하여 지능형 로봇을 실습하는 응용 로봇 실습실입니다. 4층 공정 모니터링 실습실에서는 지금까지의 전체 생산 공정의 정보를 모아서 빅데이터 처리와 분석이 가능하며, 이렇게 처리된 정보는 인터넷망을 통하여 세계 어디에서나 생산 현장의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콜라보토리에서는 학생들이 작품을 제작하고 각종 경진대회 준비 및 창업을 위한 시제품을 제작하는 24시간 열린 창의 공간입니다.